세계 곳곳에는 복지국가로 이름이 뛰어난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고의 복지국가로 알려진 스웨덴인의 이야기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스웨덴의 스톡홀름에 거주하는 안더스 씨는 최근 모국으로부터 크나큰 배신감에 휩싸였습니다. 안더스 씨는 최고의 복지국가로 알려진 스웨덴에서 산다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여겼지만 최근 자신의 어머니가 당했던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큰 상처가 되었기 때문이죠. 삼십오 년간 자랐던 스웨덴의 삶을 정리하고 한국으로 오고 싶다는 생각까지 했던 안더스 씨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본 사연은 스웨덴 언론에 보도된 안더스 씨의 이야기와 그의 에스엔에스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웨덴 수도 스톡홀름에 살고 있는 삼십오 세 안더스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세계에서 복지 수준이 가장 뛰어난 북유럽의 스웨덴에 살고 있다는 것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기며 살고 있었죠. 주변 나라 여행을 주로 하는 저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항상 스웨덴의 복지에 대해 자랑하고 있으니 제가 얼마나 나라를 사랑하는지 알 수 있겠죠. 그만큼 우리나라를 무척이나 사랑했지만 최근 엄청난 배신감에 휩싸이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천만다행인 건 늦게나마 한국이라는 나라를 알게 되어 이곳으로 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두 개월 동안 겪은 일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스톡홀름에 살던 저희 가족은 최근 어머니의 생일을 맞아 키루나라는 북쪽에 있는 도시로 여행을 떠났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북유럽에서는 오로라를 관찰할 수 있는데요. 저와 여동생을 훌륭하게 키워주신 부모님께 생일 선물로 오로라를 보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일찍부터 준비하고 예약해서 기대를 많이 했던 여행이지요. 그러나 부모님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었던 우리의 바람과 달리 어머니의 생신날에 우린 병원 신세를 져야만 했습니다. 키루나는 스톡홀름으로부터 만 이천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열네 시간 정도 차로 이동해야 하는 거리입니다. 먼 거리를 가는 만큼 준비를 많이 했지만 우리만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갑자기 옆 차선에서 달리던 트럭이 중심을 잃고 넘어졌고 이내 그 자리는 아수라장이 되어버렸습니다. 트럭에 적재되어 있던 화물이 도로에 쏟아지면서 우리는 그 물건들을 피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사고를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자재가 너무 많았거든요. 결국 우리 가족은 모두 병원 신세를 져야만 했죠. 다행히 안전을 잘 체크하고 벨트를 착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큰 사고는 면했고 삼 일 정도 입원해 있다가 모두 퇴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가 시작이었습니다. 갑자기 며칠 뒤부터 어머니의 상태가 이상했습니다. 자꾸 앞이 흐릿하게 보인다는 것이죠. 나이가 아직 칠십이 안 되셨기 때문에 직감적으로 사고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지금까지 안경도 쓰지 않고 일상생활이 가능하셨고 친척들 모두가 눈이 좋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갑자기 물건이 희미하게 보이신다는 말에 걱정이 많이 되어 병원을 바로 찾았죠. 육안으로 봐서는 크게 판단이 안 돼서 엠알아이를 찍어봐야 한다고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엠알아이 예약이 너무 밀려있어서 일주일은 기다려야 한다고 하셨어요. 그나마 제가 사는 스톡홀름은 병원이 많기 때문에 그 정도였고 그 정도도 감사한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었죠.
뇌의 엠알아이 결과 의사 선생님께서 시신경 쪽에 뭔가가 보이는 것 같지만 정확한 것은 안과 전문의에게 문의를 해봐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날 바로 집에 가면서 안과를 들렀고 역시 예상한 대로 또 일주일 정도를 기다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눈은 골든타임이 중요한데 이렇게 이 주일 정도를 허비하다니 너무 안타깝고 점점 화가 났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정말 애간장이 타들어가는 심정이었죠. 하루하루 지날수록 어머니께서는 점점 더 흐릿하게 보인다고 하셨어요. 안과 진료일이 다가올 즈음에는 심지어 식사할 때 숟가락조차 명확하게 보이지 않는 수준이 되셨습니다. 겨우 날짜가 되어 안과에 갔지만 정작 진료는 오 분도 안 돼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시력검사 결과는 삼 일 뒤에 다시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거의 이십 일가량을 정확한 진단도 못한 채 어머님의 증상이 점점 심해지는 것을 보기만 하면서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시력검사 결과가 나온 다음에는 안경을 맞춰야 하는데 여기서 또 최소 삼 일이 소요되는 상황이었어요. 이제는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정보를 찾기 시작했어요. 그 전까지는 당연히 그냥 기다리면 되겠지 싶었고 주변 나라들과 전 세계 어느 곳이든 다 비슷할 거라 생각했는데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정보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깨달았죠. 왜 미리 알아보지 못했을까 후회를 했습니다. 제가 정보를 조금이나마 빨리 접했다면 거의 한 달 동안 애태우며 고생했던 기간을 일주일, 아니 삼 일이면 다 끝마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해결책은 제가 나가는 운동 모임에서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 동아리에서는 안경과 렌즈를 많이들 쓰십니다. 그래서 눈과 관련된 정보나 시력은 굉장히 중요한 정보였습니다. 유럽 어느 나라를 가도 시력 검사를 받은 뒤에 안경을 맞추려면 최소 일주일 이상은 생각해야 한다고 대부분 알고 있는데 어떤 한 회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한국의 경우는 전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다고 말이죠. 대략 일 시간 정도면 안경을 맞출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처음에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고 생각했죠. 그렇게 흘려듣고 시력 검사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어머님의 상태에 대해 듣기 위해 안과를 방문했죠. 의사 선생님께 들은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채찍질 망막 손상이 온 것이었습니다. 채찍질 망막 손상은 고개가 앞뒤로 흔들리면서 시신경이 채찍처럼 끼워져서 눈의 유리체가 망막에 순간적으로 잡아당겨서 나타나는 증상을 말하는데, 그렇게 당겨진 눈의 황반부에 부종이 생기며 시력 저하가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대개는 수일 내에 증상이 심각해졌다가 가라앉는 증상이었지만 어머니 나이가 있었기 때문에 회복 시간이 조금 더 걸리고 증상이 다른 사람에 비해 심각했다는 것이라고 말했죠. 일단 안약을 넣으면서 시력이 돌아오길 기다려보자고 했습니다. 워낙 진단하기 어렵고 대개는 수일 내에 정상 시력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이 많지 않은 후유증이라고 걱정할 것 없다고 안심시켰습니다. 다행히 안약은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고 점차 일상생활도 회복이 되었죠. 하지만 한번 가버린 시력은 완벽하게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책이나 신문의 글씨는 물론 건물 간판의 글씨도 흐릿하게 보일 정도였죠.
다시 안과를 방문해 시력검사를 요청하고 안경을 맞추는 기간을 생각해보니 너무 답답했습니다. 그때 스쳤던 생각이 그때 그 회원님께 들었던 한국 안경에 관한 이야기였죠. 며칠 고심 끝에 속는 셈치고 한국으로 향하기로 했습니다. 혹시나 거짓말이고 과장된 이야기면 어쩌나라는 걱정이 있었지만 일단 몇 날 며칠 꼼짝없이 집안에만 있는 것보단 나을 것 같다는 생각에 여행도 갈 겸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죠. 한국만의 이색적이고 아름다운 풍경 눈길을 사로잡았지만 일단 저희는 안과로 향했습니다. 한국의 안과는 대부분 안과병원과 안경점이 한 곳에 같이 있거나 바로 그 옆에 붙어있는 형태였습니다. 한국 지리에 익숙하지 않기에 병원에서 안경점을 찾아다니는 수고를 덜 수 있겠다고 생각했죠. 시력 검사를 하고 며칠 뒤에 와도 장소를 헷갈리는 위험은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저의 이런 생각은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는 사실을 병원 도착 오 분 만에 깨달았죠. 안과 병원 데스크에서 어머니 인적사항을 등록하고 검사 날짜를 예약하려 했는데 지금 당장 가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당황했습니다. 다른 환자 예약이 없으면 그럴 수도 있지라는 생각과 외국인이라 배려해주는 생각이 머릿속에 들었어요. 그렇게 궁금증만 가득 안고 검사실로 향했습니다. 의사는 어머니의 눈에 처음 보는 기계를 댔고 몇 가지 질문을 했죠. 유창한 영어로 질문을 해서 순간 유럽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 뒤 끝이 났다며 기계에서 종이를 한 장 뽑아주었는데요. 그리고 앉은 자리에서 현재 어머니의 시력은 어떻고 망막의 상태는 어떻다 등등을 설명해주면서 더 자세한 설명은 진료실에서 이야기해주겠다고 했죠. 병원 입구부터 진료받고 검사 결과를 듣는 데까지 소요된 시간은 불과 한 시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스웨덴에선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었죠. 어머니를 진료했던 의사는 현재 진단받았던 채찍질 망막 손상은 거의 호전되었으나 어머니 나이대에 올 수 있는 시력 저하와 후유증이 겹쳐 순식간에 시력이 안 좋아졌을 것이라면서 많이 무서웠고 걱정되셨겠다며 우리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노안으로 인한 시력 저하는 시력 교정술이나 안경 등으로 보완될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는 말까지 덧붙였죠. 방망이 엘바 렌즈 삽입술로 시력 교정을 받을 수는 있으나 다시 비행기를 타고 스웨덴으로 돌아가야 하는 상황이라 시술 후 최소 두 개월간은 안압을 높이는 행위는 피해야 한다는 권고사항에 안경을 맞추기로 했습니다. 스웨덴처럼 오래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여행 기간을 넉넉하게 이 주 정도 잡았지만 시술 후 비행기를 타는 것은 제가 봐도 무리가 있어 보였기 때문이죠. 마침 시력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던 저도 덩달아 시력 검사를 받고 안경을 맞추기로 했습니다. 안경을 맞추는 데는 그래도 최소 삼 일 정도 걸리겠지라는 심정으로 안경 의뢰를 하고 그래도 마음 편히 한국의 서울을 구경할 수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생각조차 저만의 착각이었죠. 안과에서 시력 검사지를 받아들고 바로 옆에 있는 안경점으로 향했는데요. 원하는 안경테를 골라보라는 친절한 안경사의 말에 넓게 펼쳐진 안경들 속에서 제 이미지에 맞는 안경을 찾았고 어머니는 은은한 로즈골드색의 안경테, 저는 케이드라마 속 주인공이 자주 쓰고 나오는 검은 뿔테 안경을 골랐습니다.
안경테를 고르고 며칠 뒤에 오겠습니다 하고 나서려던 순간 안경사는 조금만 기다리면 안경이 나오니 번거롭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 달라고 했죠. 그렇게 저희가 기다린 시간은 고작 이십 분도 되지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시력 검사에서 안경이 완성되기까지 고작 이 시간 남짓. 이 과정들 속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들었던 것은 안경테를 고르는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스웨덴이었다면 이 과정을 한 달에 걸쳐서 최소 삼 번 이상은 왔다 갔다 했었을 것입니다. 한국의 놀라운 속도에 정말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이지 왜 빨리 한국을 찾지 않았나 후회가 됐습니다. 알고 보니 한국은 안과를 통하지 않더라도 안경점에 근무하는 안경사가 시력을 검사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고 있어 안경점에서 시력 검사부터 안경까지 일 시간 이내로 가능한 나라였죠. 한국 온 지 하루 만에 안경을 쓰고 몇 개월 만에 선명한 세상과 아들의 얼굴을 본 어머니는 그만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아마 내심 표현은 못하셨겠지만 갑자기 흐릿해진 눈 때문에 혹시 이대로 영영 앞을 보지 못하게 되는 것은 아닐까 무서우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렇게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난 뒤 남은 일정을 모두 서울 구경하며 우리는 어머니 생신 때 병원에서만 있었던 시간을 보상받는 듯한 기분으로 재미있게 돌아다니며 한국의 멋과 맛에 취해버리게 되었죠. 한국에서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스웨덴행 비행기에 몸을 싣고 눈을 감으니 지난 몇 개월간의 암흑과도 같은 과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 내가 왜 한국을 더 빨리 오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가 밀려왔지만 늦게나마 어머니께 선명한 세상을 볼 수 있도록 해드려서 기뻤습니다. 그렇게 다시 돌아온 스웨덴에서 우리 가족이 보지 못했던 오로라를 다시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자동차 말고 여행사를 통해 투어로 좀 더 안전하게 갔다 오려고 합니다. 저의 경험을 널리 알려 애타게 기다리는 것보다 한국으로 발걸음을 옮겨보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 다른 분들을 위해 사연을 공개합니다. 앞으로 어머니와 선명한 세상을 마음껏 보러 다니며 행복한 추억을 많이 쌓을 생각입니다. 저희 사연을 접한 많은 분들도 희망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전해지는 스웨덴의 안더스 씨의 사연 어떠셨나요? 나이머꼬 채널은 전세계 시청자님들로부터 사연을 접수받고 있습니다. 혹시 자신이 겪었던 이야기를 영상으로 제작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사연란에 제보해 주시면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 are receiving stories from subscribers from more than fifty countries around the world. If you want to make a video of your story, please report it to the story section below, and we will carefully review it and make a video. Thank you.